왠지 이런 거 한 번 한 번 해줘야지 이제 아 이거는 똥맵이었구나 아니었구나를 알 수 있으니까. 할 거면 같이 좀 해라. <laughs> 여러분 지금 시청자분이 네 분이 계세요. 네 분이 계시는데 같이 하실 분? <laughs> 같이 하실 분? 손. 음. 빠라빠라빠빠빠 빠라빠라빠빠빰. 무조건 무조건이야. <laughs> 그치? 핫. 맞다, 런방. 런방 솔직히 까먹었어. 낚시 게임 시작. 자, 아주 쫄깃쫄깃한군. 안녕하신가? 나 이름은 강태공이라네. 어디가? 어디가? 아, 그리고 다섯 시 방향은 절대 보지 말게. 보면 튕김. 그렇다고 빨리 여기 나, 빠져나가는 게 좋게, 아, 좋을걸. 음. 사실 여기다가 폭탄을 설치해놨거든. 그러니까 빨리 벗어나는 게 좋아. 야, 분명히 두 명으로 시작했는데 어디서 사람을 낚고 있어. 다른 님도 오세요. 뒤짐. 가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방금 한 명이 대표적인 사례를 보여줬잖아. 뭐 하긴 여기서 낚이는 초딩들이 있을 리가 없지. 이제 진짜 빠져나와. 이번엔 진짜야. 낚이면 안 되죠. 나는 외로운 고독한 독고다이 my way. 여기서 낚이는 사람이 있으려나? 흠. 오 초 뒤 너희들 뒤에 저글링이 습격한다. 빨리 빠져나오는 게 좋아. <laughs> 안 갑니다. 음. 안 가요. 오! 아니! <laughs> 진짜 뭐야 이게! 야!
이번 역은 함정, 함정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수원, 천안 방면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.
와, 안녕하세요 포레님, 반갑습니다. <laughs> 와, 이게 뭐야?
This stop is 함정, 함정. You may not exit on this stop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
와, 세상에. 와.